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7절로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결혼한 지 50년이 된 할아버지 할머니 부부가 있었는데 할머니가 금혼식을 기념하면서 파티를 열자고 또 금혼 기념일에 돼지나 한 마리 잡자고 할아버지에게 말합니다. 그 말에 할아버지가 글쎄 왜 돼지가 50년 전에 일어난 비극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 건지 모르겠구만 하더랍니다. 그 말을 들은 할머니의 표정이 참 궁금하죠. 당신을 안 잡은 걸 다행으로 알아 했을 것만 같습니다. 네덜란드 로테르담 지방의 한 마을에서 그 마을에서 노부부가 결혼 50주년 축하 모임을 가졌습니다. 자녀들과 지인들이 모여서 축하하는 자리에서 할머니가 탁자 위에 깨어진 꽃병을 보여주면서 남편에게 실망을 느끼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또 괴로운 일이 있을 때마다 그녀는 그 꽃병을 보았다 말합니다. 50년 전에 그 참 늠름한 청년이었던 남편이 청혼했던 그날 가슴이 얼마나 뛰었는지 감격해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다가 그만 그 탁자 위에 꽃병을 깨뜨렸는데 그 꽃병이 그날의 느낌을 그대로 간직하도록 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꽃병을 눈에 띄는 곳에 두고 언제나 그것을 보면서 언제나 즐거운 마음으로 남편과 아이들을 대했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가 그 사람을 만들어가지요. 어떤 마음으로 사건을 기억하는지가 그 사람을 만들어갑니다. 어떤 사람은 행복했던 기억을 소중히 여기며 기억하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불행했던 기억만 자꾸 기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똑같은 사건에도 좋은 면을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똑같은 사건에서도 나쁜 면만 보는 사람이 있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미리 정탐하고 보고했던 이들도 그랬던 것 아니었습니까? 똑같은 것을 보고 왔으면서도 한쪽은 그들의 불행과 절망을 보고했고 또 다른 한쪽은 그들의 소망과 감사를 보고했으니 말입니다. 행복을 연구한 수많은 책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 많은 책이 말하는 행복에 관한 그 한 가지 공통점은 행복은 행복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만 존재한다. 그것이에요. 행복은 상황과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행복한 마음의 사람에게는 행복으로 느껴오고 불행한 마음의 사람에게는 불행이 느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도 마음의 태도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성도는 내게 주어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하나님이 이 일로 이루어 가시는 그 섭리가 있음을 믿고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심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그 임재를 소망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고난도 어떤 슬픔도 그리고 심지어 죽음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분명한 믿음을 갖지요. 자, 그런데 그럴 수 있는 믿음이 과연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는 특별한 한 말씀을 듣게 됩니다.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지요. 7절에 너희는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아니, 세상에 이렇게 행복한 일이 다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니요. 아니, 무슨 소원을 그대로 들어주는 요술 램프처럼 말이죠. 그러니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귀가 솔깃해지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니 말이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저절로 행복한 마음이 들지 않으십니까? 자, 그런데 우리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어질 것, 거기에 귀가 솔깃해지는데 예수님이 하시고 싶으신 말씀은 그 앞구절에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입니다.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너희가 내 안에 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십자가 지시기 전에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그들의 발을 다 닦아주시고 이렇게 성찬을 베푸신 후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하시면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이 얼마나 신비로운 말씀입니까? 옛날에 시청률이 참으로 높았던 파리의 연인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죠. 그 드라마에서의 명대사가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에게 한 말이 이 말 아닙니까? 내 안에 너 있다. 그 말이 얼마나 많은 사람의 마음을 울렸는지 말이죠. 심쿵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그 말을 한 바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7절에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여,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빌립보 성도들을 향하여 내 마음에 너희들이 있다, 그렇게 말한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7장의 기도에서 17장 21절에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그렇게 예수님 기도하셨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계셨습니다. 이것이 신비로운 말씀이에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서로 안에 계셔서 하나이심을 알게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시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4절 말씀을 보면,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오늘의 말씀 본문 앞에 4절 말씀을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하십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내가, 각자의 우리가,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예수님도 우리 안에 거하시겠다 약속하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 참으로 주님과 내가 하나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그때는 내가 예수님과 온전히 한 마음이 됩니다. 예수님의 기쁨이 내 기쁨이요, 나의 기쁨이 예수님의 기쁨 됩니다. 예수님 마음 아파하시는 것이 내가 마음 아프고, 예수님이 소원하시는 것이 내 소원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라시는 것이 내가 바라는 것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서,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서 왜 예수님은 내 안에 오시지 않으시는지, 왜 예수님은 인도하지 않으시는지, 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지, 왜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는지 우리는 언제나 근심하며 주님을 의심하고 있으니 말이죠. 오늘 이 본문 바로 앞에 15장 1절로부터 나는 참 포도나무여 내 아버지는 농부라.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렇게 비유의 말씀을 주시는데 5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시고 하나님이 농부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시니 틀림없이 건강하고 좋은 나무요, 하나님이 농부시니 오죽 농사를 잘 지으시겠습니까? 그러니 나무의 뿌리가 썩었는지, 나무 자체가 병들었는지, 나무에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걱정할 것 아니죠. 그리고 농부가 제대로 농사를 짓고 있는지, 물을 제때 주는지, 밭을 제때 갈고 있는지, 볕을 잘 받도록 하는지, 병중에서 우리를 지키는지 우리가 걱정할 것 아닙니다. 나무는 예수님이시고 이 나무를 기르시는 분은 아버지 하나님이세요. 다른 어떤 것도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예수님이신 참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는가, 그것이죠. 그래서 포도나무로부터 물과 영양을 잘 공급받고 있는가, 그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한다 라고 표현하신 거예요. 우리는 가지 되었으니 예수님의 나무에 잘 붙어 있어야 합니다. 가지가 예수님의 나무에 꼭 붙어 있어야 하는데 붙어 있지도 않으면서 붙어 있는 척만 하고 있으니 아무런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런 가지는 결국 버려지고 결국 불에 던져서 불살라지고 말 것입니다. 에스겔 15장 말씀을 보면 이와 유사한 말씀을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십니다. 에스겔 15장 2절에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말씀하시죠. 사실 알고 보면 포도나무는 나무가 아닙니다.
소나무, 참나무, 전나무, 오동나무 그런 나무에 비하면 볼품도 없고 나무가 아니라 그저 넝쿨에 지나지 않지요? 그것으로는 집을 짓지도 못하고 배를 만들지도 못하고 가구를 만들지도 못합니다. 심지어 그릇도 못 만듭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3절에 보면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아마도 이 가지가 가늘고 삐쩍삐쩍하니까 그릇이라도 걸 수 있는 못처럼 사용해 볼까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금방 부러지고 마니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나무 자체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어서 그냥 불에 던져져 땔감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면 달라지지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열매는 보기에도 아름답고 그 포도가 익을 때면 그 향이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달콤합니다. 그리고 그 포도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도주로 만들어 물처럼 젖처럼 마셨고 또 포도를 말려서 건포도로 먹으면 그 당도가 꿀보다 더 달아서 꿀처럼 먹었던 거예요. 그래서 포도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상징이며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는 나무가 됩니다. 자, 바로 그 포도나무 가지처럼 그 가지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듯이 그때에만 이 세상에 그 어떤 나무도 맺지 못할 포도 열매를 이 가지가 맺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께서 공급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주께서 내게 공급하시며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더 말할 필요 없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게 생명을 공급하시는 그것이 바로 말씀이에요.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시죠. 거하는 것이 곧 말씀을 그대로 지켜 행하는 삶이에요. 말씀, 생명, 복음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주님께 매일매일 공급받지 못하면, 잠시라도 공급받지 못하면 마르게 되고 썩게 되고 죽게 됩니다. 가지가 나무로부터 분리되면 더는 살 수가 없습니다.
추운 겨울에 수도 파이프가 동파되기 쉬워서 조금씩이라도 수도꼭지에 물을 흘려주는 경우가 있지요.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물이 흘러가면 얼지 않습니다. 그러나 꽉 막히면 얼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매일매일 한 구절의 말씀이라도 읽고 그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나를 순간순간 지키고 인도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영적으로 죽지 않고 말씀 안에 우리의 영이 깨어있는 거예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며 그 말씀의 길로 날마다 인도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그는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거하셔서 우리가 주께 드릴 수 있는 기도는 다른 어떤 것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를 통해 온전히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기도일 뿐입니다. 그것이 내 소원되어 간구하는 기도되는 거예요. 곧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매들입니다. 그 열매로 하나님은 영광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 열매로 세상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게 됩니다. 이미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하시어 그 사랑 안에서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거하시는 것 같이 이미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나를, 우리를 사랑하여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까지도 다 내어주셨어요. 그 사랑을 믿는 자는 그 사랑 안에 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급하여 주신 말씀을 지켜 살아갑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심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지켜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할 때, 사랑 안에 거하며 사랑 안에 거할 때 주님 안에 거하게 됩니다. 그것의 증거는 기쁨이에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영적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하게 되며 그것으로 우리는 열매를 많이 맺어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 드릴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께서 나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믿고 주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또한 주의 사랑을 믿기에 주가 주시는 말씀을 지켜 행하여 내 삶에 주께서 기뻐하시며 이루시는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주는 내 소원을 아십니다. 우리는 주의 소원을 알고 있습니다. 서로의 기뻐하는 그 소원이 열매로 맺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게 하옵소서. 서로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 은혜로 일생을 살며 그 열매로 주님 앞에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